이마가 되게 넓어 보인다 이게. 참. <laughs> 아직도 서늘한 바람이 부는 듯해.
오늘은 온종일 네 곁에 있을래. 창가에 촉촉한 물방울이 맺혀
온 세상은 흩어져 버린 꿈.
알다시피 우린 적당한 온기가 필요하죠.
마음이 감기에 걸려도 참아낼 뿐 가만히.
서로를 어루만지듯 큰 위로나 아주 멋진 말 전할 순 없지만
꽃차 한 잔을 내어 줄게요. 난 뜨겁게 물을 데우고 따뜻한 볕에 곱게 말린 예쁜 꽃잎을 띄울게요. 천천히 불며 들어요.
사랑한다고
우린 말해주고 싶어. 하얀 머그잔 Only my take my flower.
Take my flower, take my flower.